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자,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러한 관계가 성립할 때 극한값을 구하라 했습니다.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양변을 n으로 나눌 수 있어요. 그렇죠? N으로 나누게 되면은 이 부등식에서 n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? 루트에 루트 안으로는 n제곱이 들어갈 거니까 구 마이너스 n제곱분의 오 플러스 이, 그래서 n분의 an 이래 나온다 이거죠. N으로 나누니까 오 플러스 n분의 일이 될 거예요. 자, 이 부등식에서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극한을 취해주게 되면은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영으로 갈 거니까 루트 구 플러스 이에서 여기는 오가 될 거라고요. 그 다음에 얼마 되죠? 여기도 이거 영으로 갈 거니까 이게 오가 될 거래요. 그죠? 그죠? 극한의 성질에 따라서 이 값에, 즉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an 이 값도 마찬가지로 오로 가야 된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찾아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. 자, 주어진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n 곱하기 an 플러스 오 n제곱 마이너스 이 an 플러스 이에 제곱되어 있는데 분모 분자를 똑같이 n제곱으로 나누면 되겠죠. 그렇죠? 자, 분모 분자를 똑같이 n제곱으로 나누면 n제곱으로 나눴으니까 n분의 an 나올 거고 n제곱으로 나누니까 오가 될 거고 n제곱분의 이가 될 거고 n제곱으로 나눴으니까 어, 가로 안으로는 n이 들어가겠죠. 그렇죠? 그래서 n분의 an 플러스 n분의 이 제곱이 될 거란 거죠. 자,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이 값은 영으로 갈 거고 이 값은 영으로 갈 거고 이 값은 오로 가고 이 값은 오로 갈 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어떻게 나오죠? 오 플러스 오분의 오의 제곱 됐어요. 그죠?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 십분의 이십오, 오로 나누니까 이분의 오가 됐습니다. 답은 삼 번입니다.